여러분 안녕! 좋은 아침이에요. 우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해볼까요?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. 환경을 지배하는 왕. 아멘. 우리 본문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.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 죽음이 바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왕노릇했다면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도록 받는 사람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할 것입니다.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. 우리 본문 내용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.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저절로 지어진 것이 하나도 없어요. 모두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. 우리가 사용하는 연필, 지우개, 공책 모두 공장에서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. 그리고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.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시고 제일 마지막 날에 사람을 만드시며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권세를 주셨어요. 쉽게 말하면 사람을 이 세상의 왕으로 삼으신 거예요. 그런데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그 권세를 마귀에게 빼앗겼어요. 마귀가 이 세상의 왕이 되면서 질병과 슬픔과 죄와 죽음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마귀를 이기시고 그 권세를 되찾으셨어요. 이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을 다스리는 왕이에요. 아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질병과 슬픔과 죄와 죽음이 있어요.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땅을 다스리는 왕이 된 우리들은 이런 것들과 상관없어요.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마귀보다 강하기 때문이에요. 우리는 이 생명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경을 지배하는 왕이에요. 어떻게 지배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말로 환경을 지배하는 거예요. 오늘 여러분의 환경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말함으로 환경을 지배하고 변화시키세요. 아멘, 할렐루야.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. 함께 고백해요. 나는 생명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경을 지배하는 왕이에요. 내 말에는 권세가 있어요. 믿음으로 선포한 나의 말은 상황을 변화시켜요. 아멘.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네, 여러분, 우리가 이 땅을 다스리는, 우리가 사는 환경을 변화시키는 왕이라는 말씀을 배웠어요. 여러분, 여러분은 왕을 본 적이 있나요? 여러분이 역사책을 읽거나 공부한 친구라면 우리나라에도 많은 왕들이 있었음을 알게 될 거예요. 지금 우리나라에는 왕이 없지만 다른 나라에는 아직도 왕이 있어서 왕이 다스리는 나라들도 있어요. 그런데 이 왕은 정말 엄청난 능력이 있어요. 그 능력이 뭐냐면 바로 왕이 명령하면 그 명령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왕은 이렇게 왕관을 쓰고요. 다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서 신하들에게 이렇게 해라, 저렇게 해라 이렇게 명령해요. 그런데 여러분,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으로 만드셨어요. 우리가 그 왕의 권세를 첫 번째 사람 아담이 마귀에게 빼앗겼지만 예수님께서 되찾아주셔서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그 권세가 있어요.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, 나쁜 환경, 어, 아프고 그리고 슬프고 가난하고 어려운 환경에 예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그 모든 상황들이 바뀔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가 환경을 지배하는 왕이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. 우리의 말에는 왕의 권세가 있어요. 우리는 사랑의 말, 능력의 말, 다른 사람을 돕는 말, 축복하는 말을 함으로 내가 사는 환경을 변화시키는 왕이에요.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능력을 이 땅에서 나타내는 왕이에요. 할렐루야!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축복하고 치유해주는 왕이에요. 할렐루야! 여러분, 우리 이 사실을 기억하며 기도 고백하겠습니다. 함께 고백해요. 나는 생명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경을 지배하는 왕이에요. 내 말에는 권세가 있어요. 믿음으로 선포한 나의 말은 상황을 변화시켜요. 아멘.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네, 여러분, 우리는 내일 만나요. 안녕.